네, 네. 어, 심상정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변창흠 후보자님, 앞서 많은 의원님들이 질타가 있었는데요. 후보자께서 뒤늦게 사과하려고 했지만 구의역 김군 어머니나 친구들은 결국 못 만났죠.
네, 그렇습니다.
그분들이 왜 거부했다고 생각합니까?
아마 제가 그 한 말씀에 대해서 상처가 너무 크시기 때문에 그 짧은 기간에 상처를 준 사람을 쉽게 용서하거나 또 만나기 어려우셨을 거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군 어머님 육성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눈을 감으면 내 옆에서 사랑스럽던 아이 얼굴이 기억이 안 나요. 삼 초만 늦게, 삼 초만 늦게 문을 열었으면 지금쯤 우리 아이 따뜻한 품을, 그 얼굴을 제가 못 뵐 수가 있는데 우리 아이가. 저의 남은 인생은 숨을 쉬고 있지만 제가 살아있는 게 아니고 그의 삶을 살겠지만, 그래도 제가 부모로서 지금 이 상황에 우리 아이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우리 아이의 명예를 회복시키는 것밖에 없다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제발, 제발 간절히 제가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이가 정말 살아서 돌아올 수 없다면 우리 아이가 잘못한 게 아니라고 하는 것만은 정말 밝히고 싶어요. 정말.
네. 김군이 실수로 죽었습니까? 네? 후보자님.
네, 아닙니다.
네. 여러 차례 말씀하셨죠. 스크린도어에 끼어 죽는 사고는 이천십삼 년, 십사 년 계속 거듭됐습니다. 그래서 사고 위험 방지를 위한 종합 관제 시스템 만든다고 했어요. 근데 돈 많이 든다고 안 했죠. 이 일은 이 인 일 조가 해야 되는데 비용 절감을 위해서 어, 한 사람한테 다 떠넘겼죠. 그래서 혼자서 밥 먹을 시간도 없이 배 골아가며 이리저리 뛰어다니면서 일하다 죽었어요. 마땅히 책임져야 할 사람들 다 빠져나가고 서울메트로에서 처음에 김군한테 책임을 떠넘겼어요. 그래서 김군 어머니가 산산조각나 죽은 우리 아이에게 다 뒤집어 씌운다고 오열을 한 겁니다. 이 본인의 실수로 또 부주의로 죽었다. 바로 이 후보자가 말한 그 인식이 내 아들 죽이고 내 삶까지 빼앗아갔다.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게 처참하게 내 아들 빼앗겼는데 지금 정치도 기업도 그 어느 것도 달라진 게 없어요. 그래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처참한 죽음의 행렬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당시 후보자는 에스에이치 공기업 사장이었습니다. 우리 변 후보자가 역지사지에서 부모의 입장이었다면 용서가 되시겠습니까? 말씀해 보세요.
네, 하여튼 뭐 다시 한번 그 고인이나 또 유족들의 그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하고 그 경솔하게 말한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그런 사과 갖고는 안 될 겁니다. 당시 구의역 김군이 사망했을 때 여야 가릴 것 없이 모든 정치인들, 대표들 다 가서 무릎 꿇고 다시는 우리 청년 노동자들 죽이지 않겠다고 약속했어요. 법안도 수도 없이 나왔어요. 다 서랍에서 폐기 처분됐습니다. 여기 우리 동료 국회의원들 계시지만은 내 자식 일이고 내 가족이 죽었다면 그렇게 무심할 수 있습니까? 국민들이 절박하고 국민들이 아픈 게 이 대한민국 정치, 대한민국 국회에서는 내 일이 아닌 겁니다. 표 받을 때만 내 일인 겁니다. 표 받을 때만 절박한 거예요. 그래서 생명과 인권 감수성이 박약하고 또 차별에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절대 중요한 정책 결정 자리를 내줘서는 안 된다. 저는 이게 우리 국민들의 생각이라고 봅니다. 특히 사람이 먼저라는 국정 철학을 내건 정부에서는 더더욱 적합지 않다. 이게 지금 민심입니다. 어떻게 장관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여러 가지로 많이 부족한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더욱더 그 반성하면서 또 사과하고 또 그, 그만큼 마음의 죄, 빚을 진 만큼 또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또 책임 살리는데 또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와 정의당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은 특히 재난의 시대입니다. 고위공직자 검증 과정에서 가장 우선시돼야 될 게 뭐냐? 정책과 능력 중요합니다. 우리 변창흠 후보자의 정책과 능력에 대해서 인정합니다. 근데 절대 그게 먼저가 아니다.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엄을 지켜줄 수 있는 철학과 가치.
이것이 바탕이 돼야 된다. 그것이 확고한 입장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엄동설안에 들어오시다 보셨겠지만 어제도 찾아가셨던데 국회 본청 앞에서 용균이 어머님, 이한빛 어머님, 아버님이 지금 십사 일째 단식하는데 이분들이 죽은 자식 살아 돌아올 거라고 기대하면서 지금 굶고 계신 거 아닙니다. 내 자식이 죽으면서 남기고 간 과제, 그게 모두의 일이기 때문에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라도 제정해서 한 줄기 빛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지금 앉아 계세요. 재난은 절, 재해는 특히 산업재해는 절대 실수나 사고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윤보다 안전보다 이윤을 앞세운 그런 탐욕스러운 범죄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방치해온 국가의 직무유기 때문에 발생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비롯한 국토부 장관으로서 안전대책 말씀해 주시죠.
네, 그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재난이나 재해, 안전 문제는 개인의 실수가 아니라 구조적으로 또 시스템적으로 잘못 설계되어 있거나 미처 그 예방할 수 있는 예산이나 제도 또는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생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근본적으로 해소할 수 있도록 그것이 그 제도화되는 것이 필요한데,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지금 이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이, 이 제도는 처벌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중대재해가 근본적으로 그 발생하지 않도록 해당 기업이 무거운 이제 책임감을 느끼고 모든 설계부터 계획 또는 모든 과정을 그 책임지라는 그런 의미로 알고 있습니다. 뭐 그 점에 대해서 저도 뭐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 또 이게 그 추진되도록 저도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